안녕하세요. 내게 꼭 필요한 세무회계 윤소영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실질 공급과 간주 공급, 간주 공급은 뭐라고도 부르냐면요, 공급의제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간주하다라는 거는 그렇지 않은데 그렇다라고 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공급을 한 것이 아닌데 공급을 했다라고 보면서 간주 공급의 종류 알아보았었습니다. 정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지난 시간 조금 어려웠을 텐데 이번 시간은 그래도 지난 시간보다는 훨씬 여유롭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한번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배울 내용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용역의 공급, 두 번째, 재화의 수입입니다. 이걸로 과세거래 종류 세 가지를 다 배우게 되고요. 오늘 과세거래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이랑 지지난 시간, 저번 주 내내는 우리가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필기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세거래, 세금을 내야 하는 거래에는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재화의 공급. 재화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유체물, 현체가 있는 거, 무체물을 전부 다 통틀어서 재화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죠. 그래서 재화의 공급. 두 번째, 우리가 용역의 공급 배우게 되는 거고, 세 번째, 재화의 수입 배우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세거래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역의 공급 먼저 해볼게요. 용역이라는 건 뭐냐면요, 쉽게 우리가 표현을 해보자면 서비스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서비스업. 서비스업이 바로 용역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계약상 또는 법률상에, 여러분 이거 프린트물에도 있고요, 교과서에도 있습니다. 역무를 제공하거나, 역무라는 뜻이 뭔 뜻이냐면 노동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노동력을 제공하거나 재화, 시설물 또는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거 이거요. 여러분 조금 뒤에서 다룰 거긴 하지만 중요합니다. 권리를 사용하게 해주는 거 여러분 대여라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대여. 대여라는 게 뭐예요? 빌려주는 거죠.
용역의 공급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는 표로 나와 있고요. 프린트물에는 빈칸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칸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역무의 제공, 재화, 시설물을 사용하게 하는 것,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수업해 볼게요. 첫 번째, 역무의 제공입니다. 역무라는 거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노동력이라고 바로 앞에서 방금 말했죠. 노동력의 제공을 일단 첫 번째 용역의 공급 사례로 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요. 건설업, 제조업, 숙박업, 음식점업, 운수업, 금융보험업 등이 존재해요. 내가 뭔가 노동력을 제공하는 모든 것들을 용역을 공급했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용역을 공급하면 뭐가 되는 걸까요? 그렇죠. 결국에는 부가세를 납부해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용역의 공급. 지금 우리 부가세를 배우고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건설업과 제조업 여러분들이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재부담 여부라고 되어 있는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우리가 복습해보면서 다시 한번 이게 무슨 소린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방금 앞 페이지에 나와 있던 PPT 제가 그냥 조그만하게 잘라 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면서 수업하시면 훨씬 더 편해요. 재화의 공급을 배울 때요. 가공계약이라는 게 있다고 했었습니다. 재화의 공급에서 가공계약은요. 주요 자재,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 때 뭔가 자재 필요한 것들 있죠. 준비물 이런 것들 중에 전부 또는 일부를 내가 부담을 하고, 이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공작, 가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결국엔 새로운 재화가 완성이 되는데 이거랑 같이 비교하면서 제가 뭘 설명드렸었냐면요. 용역의 제공이랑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재화의 가공계약과 용역의 제공에 대해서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용역의 제공은요. 이 주요 자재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냥 이건 내가 부담하지 않고 가공만 해주게 되는 것이 바로 용역의 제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화랑 구분하셔야 돼요. 재화의 가공계약은요. 주요 자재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을 합니다. 이렇게요. 부담을 해요. 이렇게.
그러나 용역의 제공은 이렇게 주요 자재 전부 또는 일부를 하지 않는다, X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구분을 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앞 페이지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었죠? 건설업의 경우에는 자재부담 여부 관계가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제조업은 관계 있어요. 제조업은 그래서 주요 자재 부담했을 때는 재화입니다. 재화의 공급이에요. 근데 똑같이 주요 자재 공급하지 않았을 때는 용역의 공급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건설업은 자재부담 여부 관계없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요 자재를 부담을 하지 말든 주요 자재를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을 하든 관계없이 무조건 용역입니다. 그냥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주요 자재를 건설업체에서 부담을 했든 부담을 하지 않았든 무조건 용역이에요. 이거 구분해 두셔야 합니다. 용역의 공급 사례 두 번째, 재화 시설물을 사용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 같은 경우 재화나 시설물 사용하게 해주는, 빌려주는 이런 업 할 때는 용역에 공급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또는 염전 임대사업, 임대예요. 입대가 아니고 임대사업 제외합니다. 얘는 제외고 그 나머지 부동산을 임대해 준 경우는 무조건 용역의 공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정해놨어요. 법에서. 이거를 제외시키자. 얘네들은 1차 산업이니까 이 1차 산업 도와주자 라는 의미로 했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 부동산 임대업은요. 부동산이 뭐예요? 움직이지 않는 것들 말했죠. 그래서 땅, 건물 같은 거 부동산이라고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빌려주는 업은 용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계장치에 단기대여, 빌려주는 거 있죠. 기계장치. 내가 너한테 기계장치 빌려줄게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용역으로 보고요. 테니스장, 주차장, 잠깐 시설 이용하게 하고 돈 내는 것들, 그것도 마찬가지로 용역으로 본다 안 본다? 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건데요. 얘 조금 잘 구분하셔야 돼요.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것, 이거 대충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그냥 대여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대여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잘 봐야 되냐면요. 앞 시간에서 잠깐 설명한 적 있는데 무채물 중에 무채물이라는 건 형태가 없는 물건 말하는 거죠. 없을 무자에서 무채물 중에 뭐 특허권 이런 거라고 했었죠. 제가 이거에 뭐 실용신안권 이런 형태가 없지만 특허권은 내가 뭔가 새로 만들었을 때, 실용신안권은 그 만든 거를 조금 더 편하게 만들었을 때 그 권리를 취득하는 거라고 했었는데요. 이 무채물 같은 경우는 소유와 대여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뭐가 나뉘게 되냐면요. 내가 만약에 이걸 아예 갖게 되잖아요. 소유하게 되면 재화를 공급했다고 하는 거고요. 대여, 잠깐 빌려준 거, 잠깐 썼다가 결국에는 주인은 따로 있을 경우, 그런 경우는 용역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구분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산업재산권 등의 대여, 산업재산권은 종류 써드릴게요. 특허권, 없던 것을 새로 만드는 것, 실용신안권, 지금 있는 건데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상표권, 삼성, LG 이런 것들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디자인권, 디자인권이라는 거는 그 말 그대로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 디자인이라고 하죠. 그것도 권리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용역으로 공급하는 거 본 거고요. 이젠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거 말하겠습니다. 고용관계에 의하여 근로를 제공하는 거. 예를 들자면 사장이랑 직원관계 말하는 거죠. 사장님이 직원과 함께 이렇게 일을 한다 해서 직원이 사장님을 위해서 일을 해준다고 해서 근로를 제공한다고 해서 용역의 공급을 한다, 용역 공급을 한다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근로를 제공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대가를 받지 않고 타인에게 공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대가라는 거는 돈이죠, 돈. 돈을 받지 않고 타인에게 용역을 공급했을 경우에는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단 예외 상황이 있죠. 특수관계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특수관계인이라는 건 나랑 관련 있는 사람.
그러니까 뭐 가족이나 뭔가 공짜로 줬을 때 이득이라고 판단되는 사람을 특수관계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용 부동산 임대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한 경우에는 용역으로 봅니다. 그래서 부가세를 과세를 합니다. 재화의 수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미국 국기인데 그냥 외국이라고 통틀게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물품을 반입하는 거. 반입이라는 건 들여온다는 거죠. 그걸 바로 재화의 수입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용역의 공급 배운 거고요. 이제 과세거래 마지막 과세거래의 종류, 재화의 수입 보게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PPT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전 시간 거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과세거래에는 과세, 세금을 매기는 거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그리고 이번에 하는 재화의 수입. 용역의 수입은 참고로 과세하지 않습니다. 부가세에서. 그래서 재화의 수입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재화와 용역의 공급의 경우에는요. 이걸 공급으로 볼 때는 무조건 얘가 사업자여야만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 첫 시간에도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재화의 수입의 경우는 사업자든 비사업자든 구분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재화의 수입 같은 경우는 수입자가 사업자인지 비사업자인지 구분하지 않고 모두 과세한다. 얘는 비사업자인 경우에는 과세하지 않아요. 근데 얘는 사업자, 비사업자 구분하지 않고 모두 과세를 합니다. 그래서 재화의 수입에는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외국으로부터 재화를 직접 수입하는 거, 이거 당연히 수입이죠. 그리고 두 번째, 수출 면허를 받고 선적된 물품의 수입. 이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수출 면허를 받고 선적된 물품의 수입. 이거 일단 내가 외국에서 외국으로 물건을 수출했어요. 내보냈습니다. 외국에 물건을 내보내는 순간, 수출을 하는 순간, 선적, 배 위에다가 올리는 순간 그냥 수출했다. 우리가 공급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선적을 해서 물건을 보냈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 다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수출을 했다가 그냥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그것도 그냥 돌아왔다라고 하지 않고 수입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어려운가요? 어렵지 않죠? 외국 물품을 보세구역으로부터 국내에 반입. 이거 보세구역이 뭔지 먼저 설명드리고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보세구역이라는 건요, 우리나라의 영토 중에 관세의 부과를 유예한 일정 구역입니다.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무조건 뭐를 붙여야 되냐면 관세라는 걸 붙여야 됩니다. 관세라는 세금인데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기 위한 무조건 붙어야 되는 몇 가지의 그 제외 품목 빼고는 무조건 붙어야 하는 세금입니다. 관세. 그런 그 관세를요, 유예, 그러니까 나중에 잠깐 안 내도 돼 라고 하게 된 일정 구역을 보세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어떤 일정 구간을 보세구역으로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여기에 있는 동안은 이 관세 안 내도 돼. 일단 내지 말아봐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보세구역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으로부터 재화가 보세구역으로 들어왔잖아요. 이 반입된 시점에는 아직 수입되지 않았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관세도 걷지 않는 거예요. 관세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무조건적으로 걷는 세금인데 여기 보세구역에 잠깐 들어와 있는 경우 동안에는 관세 일단 여기에서 내지 말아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입도 하지 않은 상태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보세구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겠죠. 보세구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걸 바로 재화의 수입이다 라고 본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외국에서 보세구역으로 가는 건 수입 아니에요. 보세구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거 수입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외국 선박에 의하여 공해에서 체포된 수산물의 수입. 외국 선박이 그 해양 구역에서 수산물 같은 거 잡고 있다가 체포가 된 거죠. 그랬는데 그런 경우 가져왔을 때 그걸 수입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만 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 외국과 보세구역 잠깐 설명드렸었죠. 그걸 조금 더 자세히 그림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외국이 있고요. 외국이고요. 여기 우리나라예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여오는 그 가운데 우리나라 안에 보세구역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외국에서 보세구역 안에 있는 A 사업자에게 재화를 수입했을 때 이걸 수입으로 보냐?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재화의 수입으로 보지 않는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세구역 안에서 A 사업자와 B 사업자가 이렇게 옮겨갔을 때, 공급했을 때 그냥 얘는 수입으로 얘도 보지 않아요. 그런 다음에 얘도 그냥 용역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보세구역 안에 있는 B사업자 있죠? 이 B사업자에게 C사업자가 재화나 용역을 공급을 했다고 합시다. 이런 경우에도 그냥 마찬가지로 용역 재화의 공급으로 보게 됩니다. 반대로 얘 C사업자 같은 경우는 준 거잖아요. 보세구역 안으로 준 거잖아요. 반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B사업자가 보세구역 안에 있는 사람이 밖에 있는 외부 사람에게 이렇게 넘겼다고 합시다. 이렇게 재화를 줬을 때는 어떻게 보시는 거냐면 재화의 수입으로 봅니다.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외국에서 그냥 A 사업자에게 보세구역 안에 줬을 때는 재화의 수입이 아니다. 재화의 수입 아니다. 보세구역 안에 있는 사람끼리 했을 때는 그냥 수입으로 보지도 않고 공급이다. 용역 재화 공급했다. C사업자 밖에 있는 사람이 보세구역 안에 있는 사람에게 줬을 때도 용역 재화의 공급이다. 그런데 보세구역 안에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 쪽으로 물건을 줬으면 재화의 수입이다. 정리됐죠? 벌써 수업 마무리입니다. 오늘 과세거래 세 가지 종류 마무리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우리 다시 만나요.